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얼마 전에 대단한 결단을 했거든요. 그건 뭐냐면 유튜브를 그만 봐야겠다라는 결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 보기 시작한 지가 열흘 이상이 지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금단현상처럼 너무나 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그 마음도 이, 삼 일 지나니까 없어지더라고요. 음, 저는 유튜브 중독자로서 일 년 정도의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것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시기와 일치하는데요. 저는 기계치라서 사실은 유튜브를 이렇게 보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제가 어떤 의미 있는 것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이제 남의 유튜브를 보게 되었는데요. 심지어 하루에 삼십, 삼십 개 이상의 유튜브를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아침에 눈 뜨면서 잘 때까지 유튜브를 보면서 저의 지식이나 이런 것들의 방향을 넓혀갔었는데요. 근데 그것을 하면서 느꼈던 것은 굉장히 저의 시간을 잡아먹는 블랙홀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지나친 공감은 자해와 같다라는 걸 깨달았고, 가상 공간에서 나와서 실제의 세상으로 들어가 실제의 삶을 살라는 테드 강연자의 말이 굉장히 마음에 남았고요. 그리고 글을 쓸 때 허용 범위를 생각하라는 어떤 작가의 말이 제게는 굉장히 중심을 찢는 그런 도끼와 같은 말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유튜브를 멈추기로 한 것은 저에게 유익하다라기보다는 해롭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멈추기 시작한 것이고요. 그러면서도 왜 아이러니컬하게도 당신은 왜 유튜브를 하느냐라고 말했을 때는 어, 저는 유익한 유튜버가 되고 싶다라는 또 다른 비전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내 영혼육을 이렇게 채워주는 유튜버의 그런 영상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내가 그런 사람이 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 때문에 유튜브를 지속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이제 기계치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 편집이나 이런 것들을 못해요. 그래서, 음, 보는 것이 많이 부족한 나의 유튜브를 사람들이 과연 좋아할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느 날 어떤 분이 한 말을 듣고 많은 영감을 얻었습니다. 장비보다는 내용이다. 아, 그래서 아, 그렇구나. 장비나 보여지는 테크닉보다는 그 안에 깊이 있는 내용을 담는다면 내 유튜브를 듣고자 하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얻어서 제가 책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삼 일 전에 빌린 책 제목 사회적 가치 비즈니스, 착한 기업이 세상을 바꾼다. 사회적 가치, 사회적 기업에 관심이 많아서 이 책을 빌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읽고 있는 대목 중에서 너무나 좋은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한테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새로운 세대가 등장한다. 밀레니얼 세대, N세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기성세대인데요. 어, 아마 젊은 친구들이 그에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깨어있는 미래 세대가 온다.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 세대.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일 스웨덴의 의사당 앞에 한 소녀가 나와서 혼자 시위를 했습니다. 그녀가 들고 있는 피켓에는 기후를 위한 학교 파업, School Strike for the Climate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날부터 스웨덴 총선이 열린 구월 구일까지 삼 주 동안 학교를 가지 않았고 의사당 앞에서 매일 스웨덴 정부가 파리 협약에 부응하여 탄소 배출량을 줄이라고 요구했습니다. 스웨덴에서는 약 이백육십이 년 만에 가장 뜨거운 여름과 산불이 몰아치고 간 후였습니다. 그때 그녀는 겨우 열여섯 살이었습니다. 그레타 툰베리의 활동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알려지면서 유럽을 비롯한 전 세계에서 십 대 청소년들이 매주 금요일 오후에 학교에 가지 않고 밖으로 나와 피켓을 들고 시위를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기생세, 기성세대가 즉각 나서서 자신들과 모든 세대를 위한 지구 환경을 보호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레타 툰베리는 미래 세대와 그들이 기성세대와 세상에 원하는 것을 대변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와 그 세대의 목소리는 이전 세대의 마인드셋, 메커니즘, 시스템 전체를 비판하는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칠 개월 동안 우리가 사회적 가치 아카데미에서 이야기했던 변화의 동의는 바로 부상하는 밀레니얼 세대의 이후의 세대, 그리고 그들의 변화에 요구하는 활동이 점점 구체화, 현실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변화의 두 번째 강력한 동의는 새로운 세대의 등장입니다. 바, 바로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입니다. 사전적 의미로 밀레니얼 세대는 천구백팔십 년 초반에서 이천 년대에 출생한 이들을 의미하고 Z세대는 인구 통계학적으로 천구백구십 년 중반부터 이천십 년 초반에 출생한 세대를 말합니다. 양 세대를 단정적으로 구분짓기는 모호하지만 이 세대들 모두가 기성세대와 큰 차이를 보인다는 점은 같습니다. 밀레니얼 세대는 현재 전 세계 절반의 노동 인구를 구성하고 있고 향후 세계 경제의 중추가 될 것입니다. 특히 밀레니얼 세대는 이천팔 년 금융 이후 위기, 소수 부유층의 극단적인 이익 추구가 만들어온 극심한 불평등 사회 문제를 자신들의 가정과 문 밖에서 직접 보고 부딪혔던 세대입니다. 천구백십팔 년 현재도 미국인이 어, 소유한 주식의 팔십사 퍼센트는 십 퍼센트의 부유층이 갖고 있습니다. 밀레니얼 세대의 월스, 월스트리트 자본가의 투자은행이 초래한 경제 위기, 불황에 직접 길거리로 나가 점거 운동으로 대항하기도 했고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소비자들을 외면한 단기 이익에만 몰두하는 은행과 기업에 대한 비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이 사회로 나가 대면하기 시작한 척박한 현실도 이들의 비판적인 시각을 키웠습니다. 학자금을 대출받아 다닌 대학을 졸업하고 일자리를 구하려고 했지만 막상 필요한 수준의 임금을 주는 적절한 일자리를 구하기 어렵고 일자리를 구한다고 해도 노동의 강도는 높고 임금은 낮아서 대출금을 갚으면서 생활하기 어려운 처지에 놓입니다. 힘든 상황에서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이들은 기업에도 사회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회적 목적에 기여하라고 요구합니다. 미국 딜로이트 조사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부터 비즈니스의 주된 목적이 이윤의 창출이 아니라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것이라고 말한 밀레니얼 세대가 절반이 넘어섰습니다. 같은 기간에 이천십팔 년 조사에 따르면 직장에 다니는 밀레니얼 세대에게 기업의 목적이 수익을 창출하는 것보다 사회를 개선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가 라고 물었을 때 응답자의 육십삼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대답했습니다. 퓨리서치 센터의 조사에 따르면 밀레니얼 세대의 팔십사 퍼센트가 세상을 긍정적으로 만드는 것이 전문가로 인정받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대답했습니다. 이런 인식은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유행이 아닙니다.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현재 미국에서 밀레니얼 세대는 전체 인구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매년 육천억 달러의 구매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이 보여주는 의식 있는 소비가 기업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플라스틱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 미국 최초 캘리포니아 대형마트에서 일회용 비닐 사용이 금지되었고 이후 지방자치단체가 따르고 있습니다. 이 시각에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의 젊은 세대도 소비를 통해 자신의 신념과 가치를 거리낌 없이 표현하는 meaning out, 의미의 표출이 자연스럽고 자신의 소식과, 소신과 맞으면 구입 과정과 사용할 때의 불편함도 감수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밀레니얼, Z세대는 이제 기업을 달리 봅니다. 기업이 사회를 위해 무엇을 하는지 유심히 보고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일을 만들어내지 않거나 사회에 기여하지 않는 기업을 나쁘게 봅니다. 이제 이들은 기업의 상품을 구매하는 수동적 소비자가 아니라 시민으로서의 권리를 적극적으로 주장하고 이들이 갖고 있는 신념에 맞는 브랜드를 찾습니다.
물론 이런 시각은 밀레니얼 Z세대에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경제적 수익과 부의 축적을 세우, 최우선으로 삼고 살아왔던 이전 세대도 자신과 자신의 자식들을 위해 사회가 보다 균형 잡히고 인간적인 곳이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산업화 시대의 경제성장 패러다임에 최적화된 마인드, 의식을 온전히 바꾸기는 쉽진 않습니다. 보다 실용적이고 인간적인 공동체와 사회를 생각하는데 더 많은 자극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밀레니얼, Z세대는 기성세대와는 다른 가치관과 사고방식으로 움직입니다. 그들은 이전의 부정적 규범을 거부하고 지금까지와는 다른 것을 열망합니다. 산업화 시대는 전통적 논리에 다양한 방식으로 맞서며 일상의 모든 것을 직접 선택하고 결정하기를 원하며 일관된 경력 유지가 중요하다는 관념에서부터 돈의 가치에 이르기까지 모든 생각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입고 있는 옷이 얼마나 자신에게 어울리는가 하는 것뿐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꼼꼼히 따집니다. 자신만의 미디어를 창조하고 전파하면서 자신의 견해를 표현하고 자신의 가치관과 배치되는 기업에 대해서 불매운동을 벌이며 자신의 가치관과 일치하는 기업을 적극 후원합니다. 가능하면